5가지 음식으로 40년을 더 산 비밀. 85세 현역 한의학 박사가 밝히는 장수 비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45년 경력의 현역 한의학 박사 김영호입니다. 제 나이 올해로 85세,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 나이를 60대 중반으로 추측합니다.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진료를 보고 주 3회는 대학에서 강의를 하며 주말에는 산에 오르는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40년 전 저는 심각한 건강 위기를 맞았습니다. 의사들은 제게 앞으로 5년을 넘기기 힘듭니다 라고 선고했죠. 당시 45세였던 저는 한의학 박사로서 환자들을 치료하면서도 정작 제 건강은 돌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때 제가 발견한 5가지 음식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6개월 만에 심각했던 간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했고 1년 후에는 막혔던 혈관이 놀랍게 개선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건강 조언이 아니라 수천 년 된 한의학의 지혜와 현대 과학이 만나 증명된 생명 연장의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 적용해 놀라운 결과를 얻은 방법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한 삶의 지혜를 전할 수 있답니다. 자, 이제 제 인생을 바꾼 5가지 장수 음식과 그 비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위기의 순간과 깨달음. 45년간 한의학을 연구하고 진료해온 저였지만 45세가 되던 해 저는 생사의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과로와 불규칙한 식습관, 끊임없는 스트레스로 인해 제 몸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종합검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섬유화가 상당히 진행되어 간경화 초기 단계에 접어들었고 간 수치는 정상의 5배를 넘었습니다. 심장 검사에서는 관상동맥의 60% 이상이 막혀 있었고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이 여러 차례 나타났습니다. 혈액 검사에서는 면역세포의 급격한 감소와 염증 수치의 위험한 상승도 발견되었습니다. 현대의학의 진단은 냉정했습니다. 현재 상태로는 앞으로 5년을 넘기기 힘듭니다. 즉시 수술을 받고 평생 약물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다 해도 완전한 회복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서재에 앉아 일생을 돌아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건강은 돌봤지만 정작 제 자신의 건강은 소홀히 했던 것이죠. 그때 문득 제 스승님이 돌아가시기 전 남기신 오래된 한의학 서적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책은 장수의 비결이라는 제목의 조선시대 왕실 의관이 기록한 비법서였습니다. 밤새 책을 탐독하던 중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고대부터 전해 내려온 5가지 음식의 조합이 인체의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한다는 것이었죠. 더 놀라운 것은 이 음식들이 현대 과학으로도 그 효능이 입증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철저히 이 5가지 음식을 중심으로 식단을 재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6개월 후 검진에서 의사는 믿을 수 없다며 고개를 저었고 1년 후에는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회복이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장수 음식 발효된 검은콩. 첫 번째 장수 음식은 발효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한의학에서 오장육부를 보하는 영약으로 불려왔습니다. 특히 발효 과정을 거친 검은콩은 그 효능이 배가 됩니다. 제가 심각한 간 기능 저하로 고통받던 시절 매일 아침 발효 검은콩 한 숟가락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3개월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6개월 후에는 의사들도 놀랄 정도로 회복되었죠. 검은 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것이 세포의 노화를 지연시키고 DNA 손상을 예방합니다. 또한 이소플라본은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레시틴은 뇌 건강을 촉진합니다. 발효 과정은 이러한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을 높여줍니다. 쉽게 말해서 몸이 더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어떻게 준비하냐고요? 검은 콩을 물에 하룻밤 불린 후 찜기에 30분간 쪄서 식힙니다. 그런 다음 전통 방식으로 소금을 약간 넣고 볏짚으로 감싸 따뜻한 곳에서 3일간 발효시키면 됩니다. 현대적인 방법으로는 청결한 유리병에 넣고 프로바이오틱스를 약간 첨가해 발효시킬 수도 있습니다. 매일 아침 식전에 한 숟가락씩 드시면 3개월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특히 간 건강과 혈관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두 번째 장수 음식 산야초 발효액. 두 번째 장수 음식은 산야초 발효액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자연에서 자라는 야생식물의 놀라운 생명력에 주목했습니다.
산과 들에서 자라는 다양한 약초와 잎, 뿌리, 열매를 모아 발효시킨 것이 산야초 발효액입니다. 제가 심장질환의 징후를 보였을 때 스승님의 비법서에는 산야초 발효액의 중요성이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직접 산에 올라 엄선한 15가지 약초를 모아 발효액을 만들기 시작했죠. 산야초 발효액의 핵심은 다양성입니다. 단일 식물이 아닌 여러 식물의 영양소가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인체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현대 연구에 따르면 산야초에 함유된 파이토케미컬은 항암 효과가 있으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또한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익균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높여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산야초 발효액을 직접 만드는 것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삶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제철에 나는 다양한 약초와 열매를 깨끗이 씻어 유리병에 넣고 천연 발효를 위해 유기농 설탕이나 꿀을 10일 비율로 섞습니다. 그리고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서 최소 3개월간 발효시키면 됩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 잔의 물에 발효액 한 스푼을 타서 드시면 놀라운 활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만성 피로와 면역력 저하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장수 음식 된장과 청국장. 세 번째 장수 음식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된장과 청국장입니다. 한국인의 장수 비결 중 하나가 바로 발효식품인 된장과 청국장입니다. 제 스승님의 비법서에는 하루 3끼 된장국을 먹는 마을에는 암 환자가 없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건강 위기를 겪은 후 매일 아침 청국장을, 점심과 저녁에는 된장국을 꾸준히 먹기 시작했습니다. 8개월 후 검진에서 의사는 마치 다른 사람의 검사 결과 같다며 놀라워했죠. 된장과 청국장의 비밀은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프로바이오틱스와 이소플라본에 있습니다. 이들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현대 연구에 따르면 된장에 함유된 히스타민 분해 효소는 알레르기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청국장의 나토키나제는 혈전을 용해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집에서 직접 전통 방식으로 된장과 청국장을 담그는 것이 가장 좋지만 바쁜 현대인들은 좋은 품질의 유기농 제품을 구입해 활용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 당뇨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 된장과 청국장은 천연 치료제와 같습니다. 매일 한 그릇의 된장국으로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네 번째 장수 음식 들기름과 들깨가루. 네 번째 장수 음식은 들기름과 들깨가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리브 오일의 건강 효능에 대해 알고 있지만 우리 전통 식재료인 들기름의 놀라운 효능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들기름은 오메가-3 지방산의 보고로 특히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합니다. 제가 건강회복 과정에서 매일 아침 밥 한 공기에 들깨가루를 솔솔 뿌리고 들기름을 한 숟가락 곁들여 먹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나물 무침에는 들기름을 사용했죠. 놀랍게도 1년 만에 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만성적인 염증 지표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의사는 어떤 약을 드셨냐고 물었지만 저는 단지 식단을 바꿨을 뿐이었습니다. 들기름과 들깨가루의 비밀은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인 리그난에 있습니다. 이들은 심혈관 질환 예방, 염증 감소, 뇌 건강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들깨에 함유된 로즈마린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노화 방지와 기억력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양질의 들기름을 선택할 때는 냉압착 방식으로 추출한 것을 고르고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들깨가루는 가능하면 필요할 때마다 소량씩 갓 갈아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식사에 들기름 한 숟가락, 들깨가루 한 숟가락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만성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장수 음식 약용 버섯 추출물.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장수 음식은 약용 버섯 추출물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수천 년 동안 영지, 상황, 천마, 표고 등의 약용 버섯을 불로초라 부르며 귀하게 여겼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식품이 아닌 강력한 약효를 지닌 천연의약품으로 취급되었죠. 제가 건강위기에서 회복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도움을 준 것이 바로 이 약용 버섯들이었습니다. 특히 영지버섯과 상황버섯 추출물을 꾸준히 복용한 결과 2년 만에 제 면역 체계가 완전히 재건되었습니다. 약용 버섯의 비밀은 베타글루칸과 트리테르펜과 같은 생리활성 물질에 있습니다. 이들은 면역 조절 기능을 갖고 있어 과잉 면역 반응은 억제하고 약한 면역 기능은 강화하는 양방향 조절 작용을 합니다. 현대 연구에 따르면 영지버섯의 강곡리는 간 기능을 보호하고 상황버섯의 폴리사카라이드는 항암 효과가 있으며 천마는 뇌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약용 버섯 추출물은 직접 만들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제조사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품질이 중요하므로 유기농 재배된 버섯을 사용하고 이중 추출 방식물 추출과 알코올 추출 병행으로 만든 제품을 선택하세요. 매일 아침 공복에 약용 버섯 추출물을 물에 타서 드시면 6개월 안에 면역력과 활력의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만성질환으로 고생하시거나 항암 치료 중이신 분들에게 보조요법으로 권해드립니다. 5가지 장수 음식의 시너지 효과와 실천 방법. 지금까지 5가지 장수 음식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진정한 힘은 개별적으로 섭취할 때보다 함께 섭취할 때 발휘됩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이 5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한 후 약 3개월이 지나자 체감할 수 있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만성 피로가 사라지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으며 관절 통증이 감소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정기검진에서 혈액 수치가 극적으로 개선되었고 1년이 지나자 의사들도 놀랄 정도로 건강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난 지금 저는 85세의 나이에도 현역으로 활동하며 하루 10시간 이상 일할 수 있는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 또래 분들이 대부분 이미 세상을 떠났거나 병상에 계신 것을 생각하면 저는 정말 40년을 더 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음식의 시너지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설명됩니다. 발효된 검은 콩과 된장 청국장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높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산야초 발효액은 다양한 파이토케미컬을 공급하며 들기름은 항염증 작용을 하고 약용버섯은 이 모든 것을 조화롭게 조절합니다. 이제 실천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약용 버섯 추출물 한 잔, 이어서 발효 검은 콩 한 숟가락을 꿀과 함께 드세요. 아침 식사로는 청국장이나 된장국을 드시고 밥에는 들깨가루를 뿌리세요. 점심 식전에 산야초 발효액을 물에 타서 한 잔 드시고 식사에는 된장국을 곁들이세요. 나물 무침에는 들기름을 사용하세요. 저녁엔 가볍게 된장국과 계절 채소를 드시고 취침 전에 산야초 발효액을 한 잔 더 드세요. 이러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적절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병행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무리와 당부의 말씀. 여러분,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저의 인생을 바꾸고 제게 추가적인 40년의 건강한 삶을 선물해 준 소중한 비밀입니다. 현대의학이 발달했지만 우리의 몸은 여전히 자연의 일부입니다.
자연에서 온 음식으로 몸을 치유하고 보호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장수의 비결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5가지 장수 음식, 발효된 검은콩, 산야초 발효액, 된장과 청국장, 들기름과 들깨가루, 약용버섯 추출물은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활용해 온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이 음식들을 일상에 꾸준히 도입하세요. 하루아침에 변화를 기대하지 마시고 최소 3개월은 꾸준하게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6개월, 1년이 지나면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기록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활기찬 장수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65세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 변화를 시작하세요. 이 소중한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건강한 장수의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